안녕하십니까, 수준 높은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새로운 M3 E92 M3를 한번 타바쓰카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거를 타러 서울에서 구미까지 왔어요. 미친놈이죠. 이거 컨텐츠를 위해서 구미까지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분 왼쪽에 차주분 저희 아버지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현재 E92 M3를 타고 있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BMW의 마지막 자연흡기입니다. V8 4000cc 엔진에 독립 스로틀 엔진이기 때문에 response 반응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때요? response 반응이?
많이 빠르지?
<laughs> 또 자연흡기의 매력이기도 하고, 마력은 420마력에 40.8토크입니다.
발 밟는 만큼 나가죠.
실내나 이런 것들 봤을 때 그 당시에는 꽤 괜찮은 디자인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외관 같은 경우는 지금도 너무 이뻐요.
엄청 맞지.
그러니까 확실히 옆에 앉아만 있어도 되게 흥분됩니다.
정말 재밌어.
그냥 설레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MDCT 7단이 들어가 있고, 다들 아시다시피 처음으로 들어간 DCT 모델입니다. 이 DCT 모델, 그 다음 F바디의 DCT가 또 이제 들어갔죠. 되게 살살 일상 공도주행을 하고 계신데도 느낌이 없어요.
그렇지.
가는.
BMW에서 개발한 MDCT는 가속 중에도 이미 변속이 이루어지고 있는 synchro mesh를 가지고 있거든요. 거기. 다른 차들은 악셀 떼거나 좀 변속하는 시점이 걸리지만 얘는 이미 내가 밟는 중에도 그 다음 단을 준비하는 그런 미션. 자연흡기지만 굉장히 빠르다는 거지, 차가. 그리고 알다시피 미션을 이렇게 변속감을 좀 조절할 수 있는 요게 달려있고 해서 어마어마한 변속감이 느껴지고, 방금 shift down도 안 했는데 자기가 보정도 딱 하면서.
있구나. 근데 소리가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거 배기가 아크라포빅 돼 있는.
맞아요. slip-on kit이라고, 아크라포빅. 이렇게 요거는 가변은 아니고 그냥 계속 소리를 내는 건데, 이 차는 솔직히 어떤 차냐면 그냥 부밍음이라고 해도 돼. 그냥 같이 대화 안 되고 막 목 쉬고 이래도 좋은 차.
근데 확실히 근데 소리가 크긴 하네요.
<laughs> 그렇지.
이게 웅 하는 게.
귀가 울리고 막 그런데 그 재미로 타는 거지.
근데 또 요 맛이 또 차생이들은 어쩔 수가 없거든요.
그치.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그치. 이게 뭐 울린다 그러면 막 타야지.
왜냐면 이거 이 정도는 괜찮아요. 진짜 목 쉬어도 휴게소에서 잠깐만 목 풀고 가고.
이게 일반 주행.
일반 모드.
변속감이 그냥 없잖아.
네, 이거 되게
변속감이 없잖아. 그지?
진짜 처음 느껴보는.
그냥 차차차차차 넘어가잖아.
네.
DCT가 아닌 CVT 같은 느낌. 모드를 옮겨서 이제 수동 모드를 타보면 정말 막 꽝꽝 때리는 변속을 하는 거지.
방금은 진짜 거의 변속 아무것도 없던데?
CVT 같은 느낌.
네. 그래서 그런지 속도감이 안 느껴질 정도로.
그렇지. 이 미션이 또 그대로 F바디에 들어가면서 엄청난 차가 나온 거잖아.
맞아요.
5세대가 이제 이 미션과 3.0 터보 직렬 기통이 합쳐지면서 어마어마한 또 차가 만들어진 거고.
이분은 정말 M3의 진심입니다. 실제로 M3가 드림 카셨잖아요.
어릴 때부터 난 M3.
지금 현재 6세대까지 나왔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가지고 싶었었던 M3가 뭐죠?
이 차지.
딱 292.
292지 그냥. 이 차는 정말 갖고 싶었던 차.
우와! 우와! <laughs> 우와, 꽝꽝 치는구나. 아까랑은 전혀 다른 모습인데요, 또?
다운. 이 느낌이지.
아!
야, 이건 초롱이가 졌다.
감성은 안 되지.
속도가 엄청 빠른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 차도 냉각수 레벨 낮아.
역시 BMW 수 레벨 낮음이 떴습니다.
달려봐야 돼. 이거 가봐서 확인 좀 못 달리겠다.
BMW는 항상 시동 걸면 엔진 경고등 확인해야 되거든요. 출발하고 나서 밑에 뭐 샜는지 확인해야 되고. 근데 이 차 이 감성으로만 계속 타면 연비는 진짜 꿈도 못 꿔.
어휴, 많이 못하지. 터널에서 shift down 진짜 기가 막히지. 벼락친 소리 나지.
왁! 왁 거리는 거.
또 일반 데일리. 변속감을 못 느끼겠지.
없어. 아예 없어. 그냥 소리만 웅웅 하는 것 같아.
이게 MDCT란 말이야. 근데 개인들이 좀 유지하기에는 좀 다소 무리가 있어.
그쵸.
엔진오일도 많이 못하고, 그리고 예열 후열을 좀 확실하게 해줘야 되는데, 심지어 뭐 이런 일화가 있지. 여자친구가 싸워도 예열은 하고 따라가서 싸워라. <laughs> 보통 한 6분 정도는 최하 좀 해야 되니까 6분 뒤에 따라가야 되겠지.
<laughs> 재밌네. 아, 변속 충격이 아예 없어. 소리도 너무 이뻐. 진짜 무슨 오페라 보는 것 같아.
10기통, 12기통은 어떨까?
그냥 기분은 좋다 계속.
이거 데일리도 된다니까. 편안하게 그냥 어디 장거리도 갈 수 있고.
승차감이 어떻게 부드럽지? 아까 처음에 출발할 때는 저속에서는 좀 불편해요.
뭐
약간 조금 와일드한데 지금 고속에서는 너무 편한데요?
스포츠카들이 댐핑 능력들이 원래 그래. 노면을 홀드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딱딱한 게 좋은 게 아니거든. 부드러울수록 강하거든, 서스펜션. 그래서 노면에 밀착이 잘 되게끔 로드 홀딩을 잘한다고. 그게 서스펜션 기술인 거야. 댐퍼 압력의 어떤 세팅을 너무 잘하는 거지. 이따가 또 냉각수 채우고 한번 주행해봐. 가게 잠시 피트에 내가지고 확인 좀 하고. 이거는 미리 미리 확인해.
비트. 네, 지금 냉각수 부족해가지고 잠깐 태우고 나가면 되는데 바쁘셔가지고 차를 타고 나갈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아쉽지만 E92는 제가 직접 운전은 못 해보겠네요. 좀 아쉬운데, 근데 뭐 제 옆에 타보면서 느껴봤는데 진짜 감성은 직이네요 진짜로. 와, G80 M3도 물론 너무 좋은 차지만 저는 왜 이 바디 오너분들이 그렇게 감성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알겠어요. 배기음도 너무 좋고 RPM을 쓰는 영역대도 너무 크다 보니까 기가 막힙니다. 아직까지도 여운이 가시질 않네요. 어쨌든 e92 M3, e92 M3 한번 타보러 서울에서 구미까지 한번 내려와 봤고 옆에 타봤습니다. 또 다음엔 어떤 차를 한번 타봤을까 할지 기다려봐 주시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재밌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